네, 안녕하세요. 제가 이전 동영상을 통해서 11월 말까지 소득세 중간예납 고지된 부분에 대해서 납부를 해야 한다고 이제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이후로 11월 말이 지났는데 아직 소득세 중간예납 고지가 안 돼서 납부를 안 하셨다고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국세청에서 일정 규모가 충족이 되는 납세자, 사업자분들에 대해서 납기를 직권으로 연장을 일괄로 시켜줬는데요. 어떤 사업자가 거기에 해당이 되는지 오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국세청은 이제 코로나19 장기화 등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이제 사업자분들이 많죠. 이분들을 지원하기 위해서 일정 규모 이하의 사업자분들, 요건의 사업자분들이 납부 기한이 기존에 이제 2020년 11월 말이었었는데 직권으로 일괄로 3개월 연장을 해주었습니다. 그래서 해당 사업자분들은 그 2021년 2월 초에 고지가 되면 원래는 납기가 2020년 11월 말이었는데 이제 2021년 3월 2일까지 납부를 하시면 됩니다. 물론 고지는 2월 초에 되겠죠. 21년. 어떤 분들이 종합소득세가 이제 연장이 됐는지 이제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이제 이 위 아래 1, 2, 3을 다 충족을 해야 됩니다. 첫 번째로 성실신고 확인서 제출 대상이 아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규모가 작으신 분들이죠. 그러니까 성실신고 확인서 대상이 되시는 분들은 업종별로 일정 수익금액이 넘어가지고 5월달에 신고 안 하고 6월달에 신고를 하시는 분들이에요. 이제 이 분들은 이제 중간예납 연장이 안 되고 여기 해당이 안 되는 이제 다른 요건도 있지만 여기 해당이 안 되는 분들은 이제 연장되는 사업자 요건 중에 하나를 충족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보시면 광업, 도소매업, 부동산 매매업 등은 2019년 수익금액이 15억 원 미만이어야 하고요. 음식, 숙박업, 제조업, 건설업, 금융업 등은 2019년 수익금액이 7억 5천만 원 미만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서비스, 보건, 부동산 임대업 등은 2019년 수익금액이 5억 원 미만인 분들에 한해서 이제 그 연장되는 그 사업자분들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부동산 임대업, 유흥주점, 단란주점, 전문직을 영위하지 않는 사업자분들입니다. 여러 업종을 겸영을 하면 수익금액이 가장 큰 업종으로 판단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업종들이 이제 보면 왠지 연장을 해주면 안 될 것 같은 그런 사업자분들이죠. 그리고 세 번째로 2019년 귀속되는 금융소득, 그러니까 이자 배당 합계가 2천만 원 이하인 사업자분들입니다. 이게 기준이 2천만 원을 이제 초과하면은 이제 그 다른 소득하고 합산해서 신고를 하시는 분들이죠. 그래서 이제 위 아래 1, 2, 3을 다 충족을 해야 그 이제 소득세 중간예납 납기를 연장을 해주는 사업자분들이 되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뭐 납부기한이 직권을 연장된 그 사업자분들은 이미 세무서에서 징수유예 승인 통지서를 20년 11월 중순, 그러니까 고지서 대신에 고지가 이제 통지서가 나오는 거니까요. 이미 다 고지가 됐을 겁니다. 그러니까 저기 징수유예 승인 통지서가요. 근데 이제 그게 고지도 안 됐고, 그러니까 통지서도 안 왔고 고지서도 안 날라왔다 그러면 관할 세무사한테 한번 그 관할 세무서 담당자에게 문의를 하시면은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기존에 이제 중간예납이 분납되시는 분들도 있죠. 그럼 그 분납 이제 2개월 연장이 되는데 그 이 분납 기한도 당연히 연장이 되겠죠. 분납이란 게 중간예납세액이 1천만 원 초과하면은 2개월 분납이 가능한데요. 그 밑에 보시면 2천만 원 이하이면 1천만 원 초과하는 금액을 분납을 하고 2천만 원 초과하는 이제 납부세액이면 50% 반 이하의 금액을 2개월 내로 분납이 가능한데요. 예를 들어서 중간예납세액이 3천만 원이었으면 이제 1,500만 원은 이제 2021년 3월 2일 그 전에 납부는 고지는 되겠지만 납부하시면 되고요. 나머지 잔액 1,500만 원은 21년 4월 30일에 그 전에 고지가 됐을 거고 이제 납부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은 종합소득세 중간예납 납부기한이 연장된 그 사업자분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